안녕하세요. 오로지첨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상국립대학교 편입 자기소개서를 사례로 살펴볼게요. 선택한 사례 학과는요, 간호학과인데요. 물론 이 흐름을 보고 다른 학과로도 얼마든지 응용을 할 수 있으니까요. 이 전공 자체에만 국한하지 말고 전체 흐름 위주로 사례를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을 할게요. 이 상황을 먼저 설명드리면, 간호학과에 재학 중인 사례자가 경상국립대학교 간호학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래서 간호학과를 다니는 중에 간호학과로 옮기는 거니까 지원 동기가 사실 아주 마땅한 건 없죠. 단순히 학교를 옮기는 거니까요. 그 부분을 어떻게 풀어갈지를 주목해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항목 자체가 지원한 동기와 자기소개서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미 간호학과를 다닌다는 게 편입상에서의 자기소개로 보여줄 수 있는 최대치니까 거기에 맞춰서 그 설명이 들어가면 자기소개에 대한 항목 요건은 충족하는 게 되는 거죠. 게다가 글자 수가 400자밖에 안 돼갖고 많이 줄여서 써야 합니다. 첫 문장을 미리 눌렀는데 보면요. 간호학 과정으로 지식과 술기를 익히며 지역 간 의료격차 해소에 이바지하겠다고 생각했다. 그러니까 간호학을 처음 선택한, 그러니까 본 전공을 선택해서 공부하고 있었다는 것까지 보여줬고, 그래서 이 정도는 알고 익혔는데, 게다가 하면서 어떠한 목표가 생겼는데 그 목표가 지역 간 의료격차의 해소다. 그러면 여기서 조금 자연스럽게 더 큰 병원을 갖고 있는 간호학과를 가고 싶다, 아니면 지역 중심의 대학병원을 갖고 있는 간호학과를 가고 싶다, 이렇게 연결을 할 수 있겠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들을 어느 정도 서사가 있게끔 알아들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필요합니다. 간호 사정 실습은 과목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이 과목을 수업에서 들으면서 신체 각 기관의 상태를 검진하며 산소 공급과 혈액순환이 건강 유지의 핵심이라는 거 알았다. 이게 상식적인 내용인데요. 일종의 그냥 도입부예요. 산소 공급과 혈액순환, 이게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아무래도 큰 병원이 근처에 있고 또 그 큰 병원이 서울 같은 수도권이 아니라 어떤 지방에 있다면 더욱더 그 지역 사람들한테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요건이 되겠죠. 그래서 이 산소 공급, 혈액순환, 절대적으로 멈춰서는 안 되는 그런 것들을 소재로 넣었습니다. 다른 것도 얼마든지 가능한데 이야기를 어떻게 끌고 가냐, 그건 본인의 선택이죠. 현대인의 생명을 위협하는 대표 질환인 심근경색과 폐렴은 산소 공급 차단으로 이어질 수 있어 의료기관의 인접성이 중요합니다. 이게 결국 지원 동기의 핵심이에요. 의료기관의 인접성, 그런 대학병원을 갖고 있는 데를 가고 싶다. 현재 재학 중인 대학교에는 간호학은 있지만 인근 병원을 이용해서 실습하고 있는 그런 상태라는 걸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내용이죠.
심근경색, 폐렴 이런 것도 산소를 이미 여기서 얘기했으니까 연결 지으려고 총 3대 질환 중에 하나인 2위와 3위가 이거니까요. 이렇게 한번 넣어서 이해할 수 있게 쉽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자기소개한 대목으로요. 응급실 봉사 내용이 들어가는데요. 간호학과니까 이런 봉사를 어느 정도 접하기가 쉽죠. 과호흡으로 인한 공황장애 증상을 보이는 환자 회복을 도우며 위급한 순간이 일상에 배어있다는 걸 실감했다. 그래서 역시나 의료기관과 가까이 있어야 응급실에서 봉사할 때처럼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걸 어느 정도 경험했다는 내용이에요. 자기소개서 일부라고 할 수 있어요. 지원 동기랑도 맞물려 있고요. 그리고 다음에 이제 서서히 이제 마무리해야 되겠죠. 400자니까. 그래서 경상국립대학교를 지목한 거에 처음 나왔어요. 지역 의료 거점으로 자리매김한 의료 인프라를 보유. 이것도 핵심이죠. 여기서는 의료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어서 속도가 중요한 응급 환자를 치료하기가 용이하다. 지원 동기에 맞는 핵심 내용들이에요. 인프라가 있어서 뭐 간호학을 배울 때도 더 수월하고 더 깊이 또 다양하게 배울 수 있다. 그런 것도 어필할 수 있고요. 응급 환자를 이야기한 이유도 다 문장에 나옵니다. 응급 환자, 여기 나온 거 다 응급 환자들이 해당되죠. 혈액이나 산소 공급 이런 건 다. 지금 마지막 문장은요. 응급실 간호사가 목표인 거예요. 응급실 간호사를 목표로 지역 중심의 의료 현장에서 실력을 키우고자. 이게 여기 처음에 나왔던 지역 간 의료 격차 해소, 이거와 또 연결 지을 수 있는 단어들이니까요. 개념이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처음과 끝을 다 연결한 거예요. 그래서 실력을 키우고자 경상국립대학교 간호학과에 지원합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전체적으로 짤막하지만 이 지원자의 소양과 목표를 전부 다 담아서 충분히 평가할 수 있는 문장과 문단을 만들었어요. 네, 이렇게 같은 전공을 갖고 있는 사람이 지원할 때가 좀 애매할 때가 많은데요. 노골적으로 더 나은, 그러니까 사회적 평판이 더 나은 대학을 가겠다라고 쓸 수는 없으니까 다른 이유를 들어야 돼서 이렇게 현실적인 부분에서 지원 동기를 만들어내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네, 이상으로 간호학과를 살펴봤는데요. 다른 학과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혹시 첨삭이 필요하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는 오로지첨삭 이 사이트를 방문해서 한번 더 수월하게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